안녕하세요. 저희는 아홉 가지 이상의 색을 노래하는 밴드 나인즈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저희는 이십이 년에 결성된 팀인데 각자 좋아하는 장르가 다르지만 그것이 모이면 엄청난 시너지를 <laughs> 낼 수 있을 거라는 생각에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.
어, 작년 초리단길 코스튬 플레이 행사 때 버스킹 공연을 했었는데 어, 그때 <laughs> 시각적으로 이제 아주 인상 깊고 즐거웠습니다.
비주얼이 <laughs> 반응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아직까지도 기억에 남는 그 영상도 되게 많이 남아있거든요. <laughs> 잊을 수 없는 버스킹 공연이었습니다. 네, 저희 이번 셋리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첫 번째 곡은 바람이라는 곡입니다. 그 바람이라는 곡을 선곡하게 된 이유는 어, 그 노래가 되게 가을이라는 계절과 잘 어울려요. 근데 구월이면 물론 아직 덥기는 하겠지만 <laughs> 가을 바람을 느끼면서 이 곡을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선곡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곡은 베스트라는 곡인데 이번 팔월에 저희 새롭게 발매된 곡입니다. 그래서 이번에 들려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조금 알리고 홍보하려는 목적으로 <laughs> 선곡하게 되었고, 이제 마지막 곡은 무엇이죠?
어, 마지막으로 출발이라는 곡인데요. 어, 세대를 떠나서 어, 현실의 벽에 부딪히기도 하고 어, 저희가 힘들 때가 있잖아요. 그럴 때 성장통을 이겨내고 끝까지 나아가자는 마음을 담아서 이 곡을 만들었는데요. 어, 여러분들의 새, 어, 새로운 출발의 도약과 그리고 그 출발을 응원하는 마음을 담았습니다. 출발! <laughs> 어, 지난 유월부터 초량천 광장이 버스킹존으로 운영되고 있는 만큼 어, 여기서 공연을 많이 해서 대중들과 많은 소통을 하고 싶고요. 또 아, 저희가 팔월에 새로운 곡이 나왔거든요. 그래서 어, 이 버스킹을 통해서 많은 홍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베스트 화이팅!
화이팅!
<laughs> 초량천 화이팅!
<laughs> 화이팅!
올해는 지금까지 발매되지 않았던 미발매곡들을 발매해서 여러분들과 한층 더 가까워질 예정이고요. 그리고 여태껏 약간 방향을 잡지 못했던 <laughs> 저희가 새로운 방향성을 잡았는데 이제 뮤지컬적인 곡을 많이 써서 조금 더 극적으로 곡을 진행을 해볼 건데요. 앞으로도 <laughs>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화이팅! 추천하고 싶은 게 혹시 있으신가요?
여기 초량이 어, 진짜 많은 맛집이 있는데 그중에서 하나 추천을 드리면 불백이 진짜 유명하거든요.
음. 저 불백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.
근데 여기 아무데나 들어가도 진짜 다 맛있어요. 그래서 초량 오셨을 때 꼭 드셔보시기를 추천드리고 불백 드시고 여기 초량천을 소화시킬 겸 산책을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
오. <laughs> 산책 맛있게. 딱이네요. <laughs>
그럼요.